우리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에 반응해야 하는 순간들이 있잖아요. 전체 회사에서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 가운데서 이거는 맞고 이건 아닌 게 우리 성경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요. 그리고 내가 알아요. 그런데 이걸 말하면 내가 끝날 것 같은 거야. 내 자리 여기 아니면 이제 안 될 것 같은 거예요. 양호 선생님이 동훈이를 도와야 되는 걸 아는데 못 돕는 거예요. 왜? 내 양호 선생직을 지켜야 되니까. 선생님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말해야 되는데 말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. 왜? 다 그 직장의 부조리 안에서 다 알고 거기 적응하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내가 말해봤자 어떤 피드백과 어떤 결과가 올지가 다 알고 있는 거예요. 저와 여러분은 혹시 그렇게 살고 있지 않느냐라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 안에 있는 이 진리를 고백하고 선포하기 위해서는 두려움이라는 것을 이겨내야 하거든요. 세상은요, 그 자존심 지키라 그래요. 그 자리 지키라 그래요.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해요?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 붙잡고 그 마음 따라서 살라고 얘기하는 게 성경이라는. 어떤 상황이든 넘어서야 하는 두려움이 있어요. 그럼 이 두려움은 어떻게 넘어설 수 있을까요? 여러분, 열왕기하 6장에 어떤 일이 일어나면요, 아람 군대가요 도단성을 에워싸요. 거기 누가 있었냐면 엘리사가 있었거든요. 엘리사를 없애야지 우리가 이긴다 해서 군대를 가지고 다 둘러싸는 거예요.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무서워 깜짝 놀라. 이게 뭐예요? 막 지금 막 군대가 둘러싸고 있어요. 막 우리 이제 죽는 거 아니에요? 막 어떡해요? 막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엘리사가 어떻게 하죠? 하나님께 기도해서 게하시 사환의 눈을 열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게하시가 뭘 봐요? 엘리사와 도단성을 둘러싸고 있는 아람 군대를 보는 게 아니라 그 군대를 둘러싸고 있는 하나님의 천군 천사 불병거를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두려움이 사라지고 하나님을 향해서 다시금 살 수 있는 힘을 얻는 거예요. 여러분, 저와 여러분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. 세상을 이기는데 세상은 이만큼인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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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누려야 되는 베네핏이 없어지는데요, 그럼 이건 어떻게 해요? 이렇게 하고 있으면 결코 그거 넘을 수 없어요. 아까 얘기하는 것처럼 고민하고 번뇌만 있는 거예요. 어떻게 해야지 그걸 뚫고 나갈 수 있어요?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것들을 확인하고 확인하고 결과를 보고 또 그 마음에 반응하면서 살아갈 때에, 하나님이 지키고 계시는 그걸 볼 때에, 내가 생각할 때 크다고 생각하는 그거보다 더 큰 걸 볼 때에 두려움을 이기고 갈 수 있는 거예요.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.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. 믿음의 눈 들어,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.